자, 다음 문제입니다. 다음을 인수분해하시오. 봤더니 x에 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가 돼 있는데 이 더 이상 뭐 진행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한 문자에 관한 내림으로 정리가 안 됐을 때 한 문자에 관한 뭐 올림, 다른 문자에 관한 내림 뭐 이렇게 정리하라는 얘기잖아. 그럼 일단 x에 관해서 내림으로 정리가 했는데 안 됐다는 얘기래. 그러면 일단 y에 관해서 뭐 써보자. 뭐 y에 관해서 써보려면 너 뭐부터 해야 되냐면 전개부터 해야 될 거야. 자, 그럼 x의 세제곱 전개합니다. 마이너스 2x의 제곱 마이너스 그 다음에 x제곱 y 이렇게 쓸게요. 그 다음에 플러스 2xy 마이너스 3x 더하기 3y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y가 들어간 놈 봤더니 y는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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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있네. 이해가지요? 자, 그럼 y가 들어가 있는 것끼리 먼저 쓰면 y가 내림으로 정리할 거야. 그럼 묶었더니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2x 더하기 3의 y 이렇게 쓸 수 있고, 나머지 거 써야 되지. x 세제곱 마이너스 2x의 제곱 마이너스 3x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자, 이거 봤더니 아이고 재밌는 게 있네. 요식 보이죠? 자, 요거를 마이너스, 요 앞에 있는 거 마이너스로 묶으면 x제곱에 마이너스 2x에 마이너스 3의 y일 거고, 요거를 x로 하나 묶었더니 지금 x제곱에 마이너스 2x에 마이너스 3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럼 너는 지금 얘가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 공통으로 들어가 있잖아. 그럼 너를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으로 묶으면 남아있는 게 여기 마이너스 y 남아있고 x 남아있잖아. 그럼 x를 먼저 쓸게. x 마이너스 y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그런데 요거 앞에 있는 거 다시 인수분해 하니까 인수분해 돼서 x 마이너스 3에 x 플러스 1 너의 x 마이너스 y로 인수분해 할 수 있다는 얘기죠. 됐죠?